네, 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오늘 2% 정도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오늘 시장 기준에서 본다면 반등이 조금 나왔습니다. 강한 움직임이 나왔고 대형주 위주로 좀 강했어요. 삼성전자는 6만원 근처까지 3% 상승하면서 6만원 근처까지 올랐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22만원에 붙이면서 거의 뭐 그 전고점 부근에 갔다고 하긴 좀 그래요. 한 10% 정도 남았으니까 그 정도의 상황이 나왔습니다. 근데 알테오젠이 24년도에는 사실상 압도적인 강세를 보여왔었죠. 근데 24년도가 끝나고 그리고 횡보하는 구간을 거쳐서 1월달, 2월달에 반등이 나왔다곤 하지만 약간 조금 불편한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24년도에 지나와 보니까 너무 많이 올랐고, 그리고 많이 올라오는 상황에서 특별한 재료가 없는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이미 알테오젠은 24년도에요. 특별한 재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원래 한국 시장에서 바이오 그 섹터가 움직이는 건 순수히 야 이럴 수도 있겠는데? 야 뭐 한다던데? 이러진 않을까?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24년도부터는 달라졌습니다. 야 이거 기술 수출이 어느 정도 됐는데? 됐다는 데가 아니라 어느 정도 됐는데, 이렇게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FDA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것도 일반 약품이 아니라 항암제를, 그쵸? 항암 치료제를, 암 치료제를 FDA 통과를 시켰다는 건 한국 제약 산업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요, 빅파마라고 불리우죠. 머크, 그리고 얀센, 이런 우리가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기업들, 뭐 화이자 이런 쪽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과 거의 뭐 을과 같은 그런 계약을 한 게 아니라 갑의 위치에서 계약을 했습니다. 머크에서 실제 로열티 수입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실제 그게 계약서상에도 들어갔고, 그런 내용들이 첫 번째 나온 게 여기입니다. 24년 2월 달이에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주식시장은 선반영한다는 겁니다. 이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올라간다. 그리고 여기서 떨어져 있는, 그렇죠? 11월 달부터 떨어진 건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주도주라고 할지라도 조정의 구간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을 하는지 이 부분은 딱 한 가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보다 강한 것. 그러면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1.7% 상승을 했고 코스닥은 0.6% 상승을 했잖아요. 근데 오늘 보면 알테오젠은 2% 하락을 했으니까 그러면 이게 시장보다 강한 종목인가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시장보다 강하다 약하다는 단 하루의 움직임이나 이런 내용으로 보는 게 아니라 추세를 보는 겁니다. 추세를. 자, 기본적으로 알테오젠은 24년도에요. 7만 원 정도부터 해가지고 45만 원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다면 이격은 당연히 많이 벌어집니다. 일봉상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이지만 요걸 주봉으로 바꿔보잖아요. 그럼 우리가 압도적으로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여왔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나 많이 올랐는데 이 정도의 조정? 그쵸? 근 한 달 정도의 조정? 이 정도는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바닥을 다시 다지고 올라오는 데까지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근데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아까 전에 제가 머크와의 갑에 준하는 계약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로열티 수입까지 받게 됐다. 그 로열티 수입으로 인해서 알테오젠의 영업이익은 앞으로 연간 1조 원 정도에 이를 정도로, 물론 이건 바뀝니다. 근데 키트루다는 항암 치료제 중에서는 가장 매출 비중이 많은 의약품이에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 앞으로 키트루다에 대한 매출에 대한 규모 자체는 훨씬 더 커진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머크에서 알테오젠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는요, 특허 기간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특허 기간을 늘리기 위해서 제형 변경에 대한 필요성을 느꼈고, 그리고 키트루다가 이미 특허 기간이 만료가 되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남지 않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머크에서는 이걸 가지고 더 팔아먹고 싶은데, 왜 그러냐면 머크에서 키트루다가 차지하고 있는 매출 비중이 50%가 넘어요. 그러면 거의 머크를 먹여 살리고 있는 게 키트루다잖아요. 당연히 키트루다를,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히 더 많이 해먹고 싶겠지. 그래서 이걸 바꾸고자 하는 게 제형 변경이고, 기존의 정맥주사 제형, 즉 IV 제형에서 SC 제형으로 바꾸는 겁니다. SC 제형 기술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는 할로자임이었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이었습니다. 근데 할로자임이냐 알테오젠이냐 이 선택을 하기에 앞서서 제 생각엔 그래요. 머크에서 이 고려했었던 건 기본적으로 뭐 생존율이 압도적으로 알테오젠이 높다? 할로자임으로 했을 때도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그게 사실이고요. 근데 알테오젠으로 했을 때 큰 차이가 없는 게 아니라, 그쵸? 큰 차이가 없긴 없죠. 근데 알테오젠이 더 높았다, 할로자임보다. 그리고 무엇보다 알테오젠이 특허 기간이 월등히 많이 남아 있었다. 근데 그 첫 번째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 11월 달에. 그게 조정의 빌미가 됐었던 할로자임에서 특허 소송을 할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머크가 먼저 쳐버린 겁니다. 그쵸? 만약에 머크에서 특허 관련된 문제가 있었다면, 그쵸? 첫 번째 계약을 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도 할로자임 쪽으로 먼저 소송에 대한 작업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때도 제가 떨어질 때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11월, 12월 이때 이제 다 올랐다. 다시 10만 원 간다. 10만 원 밑으로 간다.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
다시 올라왔어요. 30만 원 찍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40만 원 근처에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조정을 받는 이유는 뭐예요? 이격에 대한 조정, 그리고 지금은 문제가 하나 생겼죠. 금리입니다. 금리. 알테오젠이 지금 뭔가 이렇게 오늘 코스피도 오르고 코스닥도 올라가는 상황에서 알테오젠이 이렇게 조정을 받는 이유는 금리 때문에 그렇다. 금리 때문에라고 이야기를 하면 앞으로 실적 좋아진다는데 왜 금리가 문제가 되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바이오는 기본적으로 그냥 산업 자체가 성장입니다. 성장. 그렇죠? 성장주 분류에 속해 있어요. 특히 한국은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뭔가 실적이 지금 엄청나게 좋아서 value를 인정받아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느 정도까지 매출이 나올 수 있는 예상치를 가지고 주가를 띄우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할 때 몰려서 나오니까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는 거예요. 같은 바이오 섹터에 있지만 바이오시밀러, 즉 받아서 생산을 하는, 그렇죠? 그럼 바이오시밀러 뭐가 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런 거는 알테오젠처럼 움직이지 않잖아요. 물론 지금 시장의 주도주로 자리매김하고 있지만, 그쵸? 왜? 바이오 안에 속해 있으니까. 지금 바이오 쪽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건 전체 바이오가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성과가 나오는 쪽이에요. 근데 성과가 실적은 아니라는 거죠. 실적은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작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데 따르는 금리 관련된 문제가 생겼다. 근데 그 금리 관련된 문제는 이거는 얘기하다 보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줄여서 말씀드리면, 금리는요, 그쵸? 성장의 반대입니다. 금리는 안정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100% 주는 이자잖아요. 이자의 개념. 근데 성장은 어떻죠? 성장은 수익입니다. 수익. 그러면 이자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즉 금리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건 무위험 차익이잖아요. 여기다 딱 적용을 하면 성장의 할인 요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높아지는 데 있어서 바이오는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여기까지만 들으면 뭔가 바이오가 지금 금리 4.5% 안 갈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 기준금리가 4.5%고 누구나 다 느끼는 고금리 시대입니다. 근데 10년물 채권금리가 4.5%예요. 그러면 이것보다 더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 길게 유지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금리를 낮추려고 계속 액션을 취하고 있죠. 지금 관세 부과를 앞두고 뭔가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쵸? 인플레이션이 뛸 수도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금리 관련된 코멘트를 최대한 자제하고 있는데, 거의 한 두 달 안 정도 4월 1일부터 관세 부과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이때부터 거의 모든 협상이 끝나고 나면 인플레이션과 함께 금리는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당연히 그 구간에 맞춰서 알테오젠이 조정 구간을 지나왔을 때 우리는 매수 구간을 잡고 타점을 잡고 그쵸? 가격대를 잡아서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됩니다. 저는 제가 자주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매매를 안 합니다. 만약에 알테오젠 저는 애초에 45만 원까지 갔을 때도 저는 이미 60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 지금은 여기서 ADC가 추가되고 그리고 SC 제형에 대한 범위가 늘어나고 있어요. 사용 범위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오히려 100만 원이 아니라 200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그 근거는 앞으로 실적이 나오는 규모에 따릅니다. 보세요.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뭐가 나옵니까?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연 1조 원 정도. 그랬을 때 이익에 대한 규모는 어느 정도 됩니까? 이익에 대한 규모. 그쵸? 성장주들의 평균 PER 30배를 적용했을 때 30조 정도. 그쵸? 시가총액 적용시키면 valuation을 이렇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성장주들의 평균 PER이 그러니까. 그러면 30조 원 정도가 되었을 때 가에 대한 규모는 어때요? 거의 60만 원에 다다른다. 그러면 이 조정 구간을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 있느냐? 이격으로 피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승하는 구간에 맞춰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야 되고, 그걸 꾸준히 해온 결과 이번에 24년도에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1월달 그리고 2월 초까지 매매 구간을 잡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17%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매하는 종목군들이 많아요. 그 모든 내용들을 여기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금리가 높아지고 있을 때, 그렇죠? 이 구간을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이 내용이 지나가고 나면 100만 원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점에 대한 부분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내용은 여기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시장 관련된 이야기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2월 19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 강세, 대형주 위주로 강세 마감, 그리고 코스닥 약세, 바이오 약세 마감, 2차전지 약세는 실적 때문이다. 관세도 포함되지만 그건 최근이고, 하락의 시작은 23년 7월부터 2년이 다 되어간다. 반등은 일시적, 2차전지는 추세 전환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매는 무조건 주도주에만 집중하면 된다. 그리고 바이오 약세는 금리 때문, 지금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금리는 4.5%의 높은 금리가 트럼프 임기 내내 유지되지 않는다. 그렇죠? 절대 올라갈 수 없습니다. 인하를 늦게 할 수는 있어도 여기서 절대 올라갈 수 없으니까 이 부분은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금리가 10년물 채권, 기준금리는 늦게 움직이더라도 10년물 채권은 매일 변동을 합니다. 민감하게 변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10년물 채권이 지금 4.5% 이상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실제 보여드리면 이게 현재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입니다. 4.562%예요. 그렇죠? 이 높은 금리가 계속 유지될 수 없으니까 지금 현재 알테오젠이 조정받는 구간에 타점을 잡아야 되는 이유가 된다. 이건 그냥 팩트입니다. 팩트. 그리고 밑에 보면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현재 10년물 국채금리는 기준금리보다 높은 상황이고 지금 미국은 고금리 상황이다. 트럼프가 가만 놔둘 리 없다. 이 내용은 그냥 뉴스만 찾아보시더라도 알 수 있는 내용이고, 우리는 주도주만 매매를 하면 된다. 주도주에 집중하면 된다. 주도주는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도 23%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쵸? 여기 보면 혼자서 매매하기 굉장히 어려운 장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타점 공유한 것만 매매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삼성중공업, 그쵸? 오늘 13.92%가 올랐는데 이미 13%대 수익 구간. 왜 그러냐? 요 내용입니다. 보세요. 2월 6일 날, 그쵸? 삼성중공업 시간외 매수 정확하게 12,950원에 제가 매수하라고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 드렸고, 이 내용 보시면 오늘 14,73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요. 이때 2월 초에도 제가 보세요. 조선, 바이오, 원전, 로봇, 주도주 계속 주도주만 밀고 간다. 조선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그쵸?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릴 수 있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걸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일단 여기 보시면 태성입니다. 태성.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태성은 반도체예요. 유리기판 쪽입니다. 이러려면 뭐가 강해야 돼요? 하이닉스가 강해야죠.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을 매매하면서 연결시켜야 되는 종목이 있는 것도 이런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이닉스가 강할 때 태성이 얼마나 많이 올랐나요? 그렇죠? 엄청나게 폭등하는 구간이 있었고, 이 시세를 내가 다 수익을 냈었던 건 아니지만 단기간에, 그렇죠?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단기간에 50%씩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1월 달에 엄청 강했죠. 이것도 트럼프 당선 이후에 시세 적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기 11월 말부터 시작해서 12월 달에 두 번 더 매수한 결과 57%의 1월 달에 57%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져 있고, 이 자금을 이동을 한 게 삼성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삼성중공업 오늘, 그쵸? 여기 14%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 낸 겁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니까 알테오젠도 보면 내용 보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을 꾸준하게 공략한 결과 꾸준하게 수익 구간, 지금도 15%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쭉 보시면 여기 30%씩, 그쵸? 이건 매매한 내용이니까 지금 현재도 여기 매수해서 충분하게 수익 구간에 있고, 이런 모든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만큼 중요한 게 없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어야지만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가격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 중요합니다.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을 것인지 그 내용이고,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부분 너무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그리고 신고가 두 가지 내용을 파악할 수 있고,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달에 제가 종목 장세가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분명히 종목 장세가 나왔고 그 중에 하나가 알테오젠이었습니다. 지금은 약간 뭐 고가인 것도 같고 쌍봉인 것도 같고 이렇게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매물 소화 과정 중에 있고 금리는 지금보다 절대 높아질 수 없다. 그리고 이 금리는 뭔가 뭐 R&D 투자 비용 이런 영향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성장에 대한 할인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고 지금이 최대 할인 요인입니다. 100만 원 이상 충분히 올라갈 수 있지만 이런 종목군들처럼 주도주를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